안녕하십니까. 대학 보내는 남자 오재성 소장입니다. 지난 이벤트 족보는 잘 받으셨습니까? <laughs> 네, 뭐 그날 바로 하루 지나고 마감됐는데 고맙다는 답장은 반밖에 안 오시더라고요. 그래도 일단 받으셨으니까 잘 활용하시고, 일단 제가 볼 땐 늘 말씀드렸다시피 의대가 이제 관건이니까 확정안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증원이냐 마냐에 대한 부분은 다시 아마 만들어서 보내드릴 될 거예요. 아마 의대 확정된 안으로 또 족보를 보낼 건데요. 일단은 먼저 받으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잘 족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이제 좀 발빠르게 또 오늘도 좀 대치 설명회가 있어서 시작 전에 또 영상을 좀 찍어드립니다. 사탐과탐 말 많죠. 주말도 상담을 좀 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그 학생 말이에요. 그 학생 말 예비 고3이에요. 자기는 화원 하려고 그랬대. 물원 화원 하려고 그랬는데 화원 학원을 갔는데 학생이 다 빠졌다는 거야. <laughs> 화학 원수업이. 그래서 자기도 지금 물원은 할 거고 화학을 좀 바꾸겠다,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자기는 사탐할 마음은 없고 그냥 지학을 하겠다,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하고 갔어요. 그래서 저도 일단 오케이 했거든요. 지학이 그래도 큰 선택이나 리스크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사과탐에 대한 부분 얼른 좀 체크하고 좀 짚고 넘어가 볼게요. 아마 계속 고민이 될 건데 최대한 이제 3월 말에 모의고사 보고 나서도 결정을 하는데 6월 전까지는 아마 결정을 좀 해주셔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갑니다. 다음 장 보시면 일단 기사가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조심해야죠. 그 10명 중에 7은 사탐 선택이 유리했다, 뭐 이렇게 겉보기식은 좋아 보이는데 이제 뭐 업체가 이제 조사를 해본 거예요. 근데도 또 숨은 그림 찾기는 상위권의 과탐 비율 자체에서는 기본적으로 1등급 받은 학생들 자체에서는 사탐보단 과탐 자체가 좀 비율이 그래도 당연한 말이 참 뭐하겠지만 일단 후반에 얘기하겠습니다만, 그럼에도 일단은 2026도 난도가 또 사회탐구도 중요하겠지만 가산점이 중요하잖아요, 정시에서는. 근데 실제적으로 이 기사만 보셨을 때는 혹해가지고 무조건 사탐이 유리하구나 이렇게 보지 마시고, 저는 일단 결론적으로 정시상담을 120건 정도 하면서 상위권 정도 학생들을 좀 그래도 많이 만났어요. 서영고 의학계열 정도 학생들 중에서는 제가 만난 학생 중에서는 사탐을 거의 없었어요. 예, 다 과과, 예, 물화도 많았었고요. 어떻든 간에 그러니까 이 기사가 보실 때 오해하지 마시고, 내가 2등급 이하 정도 되는 학생들의 중하위권이나 이런 학생들은 사과가 맞을 것 같아요. 정시 대비든 수시 대비든. 그러나 상위권 분들은 그럼에도 아까 일전에 말씀드린 방금 앞서에 말씀드린 그 학생도 사탐은 아니다. 나는 정시까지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물지를 하겠다, 화학은 안 하겠다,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좀 오해 없이 봐주시면 좋겠고, 일단 작년 수능도 지생, 물, 화 순으로 선택이 있었기 때문에 응시론이죠. 올해는 아마 화학이 더 빠질 것 같아요. 그리고 투과목도 6월 끝나면 여름 때 옮겨지거든요. 그래서 일단 그 과탐에 대한 부분도 올해도 생지는 많을 것이다. 화학은 좀 많이 더 감소될 건 맞다. 작년 난도 때문에 그랬죠. 결국에는 만점 표점이 제일 낮았죠. 그리고 생지, 그 다음에 투과목들 자체는 다 거의 70점대 잡았기 때문에 정시 지원하는 분들 자체는 그래도 투과목 하나를 해서 서울대나 의학계를 염두한 분도 계셨고요. 그리고 이제 약간 나는 이제 과탐에 대한 역량과 또 심도 있는 3점짜리 배점을 좀 아직까지 미비해, 이런 분들은 사탐 하나, 과탐 하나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one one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가 있겠다는 그 분위기가 보여요. 그래서 올해도 난도는 달라지겠죠. 어차피 작년에 쉬웠는데 또 쉬워지겠어요? 그러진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건 참 미리 설레발인지 모르겠습니다만, 화학한 학생들이 혹이나 인원은 올해 줄었는데 이제 혹시라도 고득점을 받으면 표점 또 득을 받지 않을까. <laughs> 그러시기에 좀 조심스럽게 좀 전망을 해봐요. 그래서 일단은 수시하고 정시의 결을 보셔야 돼요. 2022 정시는 이렇게 가산점을 주잖아요. 어떻게 안 줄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고려대도 이제 사탐이 되잖아요. 서울대만 여전히 이제 과탐이 지정돼 있는 거고 필수잖아요, 필수. 그리고 연대 뭐 과탐 3%씩, 고대 3%, 성대 5%, 성대가 좀 이제 세죠. 예, 가산점 따라 가산점하고 5%, 5% 내려갈수록 5, 6 차이가 나는데, 일단 위에서는 그래도 3에서 5니까 사실 3%까지 극복해 볼 수 있다? 할 수 있어요. 성대, 의대도 사탐으로 뚫을 수 있겠죠. 대신 조건은 당연히 수학 다 맞고 종합평가 성적 자체에서 한 2개 이상 정도 틀리면 힘들 것이다. 한번 제가 좀 미리 한번 시뮬레이션을 계산해 봤더니 작년 수능 기준에 봤더니 3개까지는 힘들고 총 과목에서 사탐 하나 과탐 하나 했을 때 표점 높은 과목을 했을 때 가정하고 두 과목이 틀리면 물리 하나 틀리거나 그랬겠죠. 그러니까 국어에서 틀렸거나 두 과목이 총 국수 영 탐탐 중에 2개 정도 틀린 것 중에서는 사과탐이 성대 의대까지는 예상 점수로 나왔어요. 근데 그 이상까지는 아마 의학계열 뚫기는 정시에서요. 정시에서 가산점까지 조금 리스크가 생긴 가운데 말입니다. 그러니까 요것도 유념해서 결국 자기가 체크를 하셔야 돼요. 난 정시로 간다면 이과가 사탐을 선택하는 순간 리스크는 불가피하다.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일단 정시 대비까지 갔지만 성대 의대 합격한 친구죠. 근데 지학하고 물투했죠. 물투만 2개 틀렸어요. 다 맞았고. 이 친구는 one이었으면 끝났죠. 못 갔죠. 근데 결국엔 지원 표점 72점, 물투가 66점. 그러니까 지금 아까 잠깐 봤는데 화원 만점이 65점이에요. 근데 2개 틀렸을 때 표점이 더 높죠. <laughs> 2의 위력이에요. 물 2에 2 과목자, 4 과목 다 70점대였으니까 만점 기준입니다. 그러니까 일단 정시에서는 과탐에 대한 부분에 대한 가산점과 어드밴티지는 당연히 좋다. 예. 그러나 최저 자체, 이제 수시에서의 혹시나 일반대는 괜찮은데 뭐 고대도 이제 사탐 과탐 하나씩 되잖아요. 의대도 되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성대, 고대, 경희대, 아주대 이런 데는 사탐 과탐 제한이 없으니까 이 교과 전형이거든요. 의대 교과예요. 이 정도 풀어주는 학교들은 거의 비슷해요. 그렇다면 제한이 없는 자체의 의대 교과도 많죠. 사탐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 수능 최저를 고려했을 때는 사탐 과탐 괜찮다. 정시를 염두한다? 아까처럼 과탐 2 과과 조금 버텨도. 그래서 성대나 특히 5% 이상 되는 가산점 조심해라. 이렇게 조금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로 오늘 이제 청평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면 일단 6월달 모의고사까지 혹시라도 사회탐구를 하나 하겠다는 분들은 일단 그래도 같이 한번 가라. 생윤사문을 배경으로 돌리면서 가면서 인강 보던지 하고, 그 다음에 과탐을 한 번에 버리지 말고 두 과목 갖고 가란 말이야. 왜냐면 보통 10명 중에 3, 4명은 못 나온단 말이야. 사탐을 해도 과탐하고 별로 차이가 없어. 아니 그럴 거면 아싸리 과탐이라도 때려서 나중에 중하위권을 하든지 중위권을 하든지 상위권을 하든지 가산점이라도 먹고 들어가야 정시를 쓸 거 아닙니까? 근데 나는 무조건 수시 최저, 무조건 논술 교과다. 그러면 그냥 사탐 생윤 끝까지 버티면서 6월 3일 모의고사, 9월 4일 모의고사를 보시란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딱 보셔서 여름방학 대비, 그 다음에 나름 9월까지의 수능 보기는 11월 13일 전까지 사탐 진도 끝내고 파이널 돌리고 문제 심화 문제 끝내고 3점짜리 문제 돌리고 해서 사탐, 과탐 이렇게 좀 세팅을 해가지고 정시에 대비를 해서 내가 가산점 뭐 리스크가 생길 거 감안해서 챙기는 게 좋겠다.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떻든 오늘 이제 96강 사탐 과탐이 뭐 대치동에서도 지금 난리고 전체적으로도 지금 난리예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일단 고대나 사탐을 허용된 학교들 때문에 사탐은 좀 더 확대될 건 맞지만 그럼에도 너무 달려들지 말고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, 그러면서 어설프게 나오면 이두저도 아니니까, 그러니까 최대한 과탐은 안고 가면서 한 과목을 치고 빠지는 전략으로 세워주면 좋겠다. 그렇게 마지막 조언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다음 영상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오재성 소장이었습니다.